현타가 막 와서. 얼마 남았죠?
22일이요.
<gasps> 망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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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야 돼. 빠밤 빰빰빰 지니. 이번엔 나. 일본식 그 라멘이라고 하셨거든요. 그 과제로 이거 먹는 그 찍어서 올리면 되는데 한번 제가 후기를 말씀드려볼게요. 기본 맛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도 과자 맛 나는데? 먹을만한데? 저는 기본 맛이라 그런지 맛있는데요? 진짜 조그매요. 종이컵만 해, 종이컵. 간밥으로 좋겠다, 간밥. 제가 지혜한테서 이 말을 배웠거든요. 국물을 먹어볼까요? 맛있네. 이만해. 진짜 커. 설마 새우야? 귀엽다. 아, 제 점수는 별이 5개. 빠잉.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독서실을 가려고 하는데요. 한번 버스를 타러. 독서실에 가고요. 지금 엘리베이터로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상에 올라왔어요. 정도 1시간? 1시간 20분 정도 연구를 했는데 머리가 너무 아프고 막 그래가지고 바람 좀 쐬러 올라왔어요. 여기는 옥상에 있어가지고 머리 아플 때 올라오기 좋더라고요. 좀 이렇게 밖에 풍경도 좀 보면서 머리도 조금 식히고 스트레칭 좀 하다가 다시 들어가면은 좋습니다. 집중 안 될 때 애매하게 핸드폰 하고 이러지 말고 그냥 차라리 그때 잠깐 밖에 나가서 공기 쐬는 게 더 나아요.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 근데 춥긴 춥다. 춥다. 들어가자. 저 이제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갈 겁니다. 오늘 너무 집중이 안 되기도 했고 너무 졸려서 집에 갈 거예요. 갑시다.
저는 방금 왜 이래? 버스에서 내렸는데요. 좀 집에 일찍 가냐면은 맨날 하루에 4시간씩 자다 보니까 잠을 못 자서 너무 졸려서 거기서 중간중간에 제가 졸더라고요. 아, 그냥 이럴 바에는 가서 좀 쉬다가 하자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다리 보이나요? 자, 안녕.
안녕.
<laughs> 근데 지희야, 너 지금 완전 크게 나와.
내 화면에서 너무 제일 크게 나온다.
수연이도.
헐. 아,
이번엔 나.
이것이 바로 한국의 하이틴.
이거 인트로. 줌으로 공부해요. 오, 친구들이랑 줌 수업을 하고 있어요.
갑자기?
이렇게 공부할 겁니다.
아이패드
줌이 아주 좋아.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아주. 열심히 다시 공부하겠습니다.
영상 찍으세요?
<laughs> 아니, 개웃김. 네, 공부합시다.
싫어. 좋아요.
재밌는 친구들이네요. <laughs> 완전히.
<laughs> 아, 쟤 왜 저래? 지혜 왜 갑자기 급발진했어? 공부 싫어. 나도 싫어.
공부가 싫은 우리들.
싫어.
빠밤빰빰빰. 지니.
공부가 싫어서 이렇게 난리를 치는 이 모습. 이게 바로 한국의 하이틴. 공부가 싫지만 억지로 하고 있는 이 모습.
<laughs>
이것이 바로 한국의 현실의 하이틴.
이 모습 맞아, 한국의 하이틴. 얼마 남았죠?
22일이요.
<gasps> 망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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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야 돼.
21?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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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맞아.
없어, 정말. 다시 한참 걸려. 대단하다.
오.
개, 티, 소, 안소연, 수연문?
아니야.
개소문이 뭐야? 안소, 연개소, 아씨. <laughs> 개어이없어.
안녕하세요. 두 번째 날인데요. 지금 12시 5분이거든요. 제가 버스 시간을 잘못 보고 나와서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해봅시다. 화이팅!
반갑고요. 네, 구독자들이요. 아, 씻고 왔어요. 아니, 세수하고 양치했어요. 지금 온라인 기간이에요. 너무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야. 뭔가 그냥 너무 막 독서실 갔다가 버스 내려가지고 15분 동안 어? 말을 해주지. 한 15분 동안 밖에 걸어다니면서 막 갑자기 감성적인 노래 들으면서, 근데 약간 그럴 때 있잖아. 시험기간에 갑자기 막 현타가 오고 내 미래에 대해 생각하면서 와 내가 지금 막 그러면서 막 현타가 와. 막 미친 듯이 한 번 현타가 오는데 현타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날은 공부를 그때 못 하겠더라고. 진짜 현타가 막 와가지고 진짜 막 너무 막 갑자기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막 화가 났다가 막 갑자기 기분이 좋았다가 기분 좋진 않고 갑자기 막 화가 났다가 막 너무 웃겼다가 막 너무 기분이 안 좋다가 막 그래가지고 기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집에 와가지고도 밥 먹고 그냥 지금 편집밖에 안 했어. 공부를 안 했어. 그냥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내가 모르겠어. 진짜 왜 그러는 걸까? 함께 가면 되면은 얼굴 너무너무 지금 노래져가지고 엄청 그 뭐라 해야 되지? 피곤해 보여요. 이거 하나 말하려는데 되게 어렵게 말하네. 미친. 원래 제가 맨날 반팔만 입거든요. 입어봤어요. 아, 이거 맨투맨 코카콜라 맨투맨인데 코카콜라 홍보 아닙니다. 광고 주시면은 여기로 주세요. 감사하겠습니다. LG 생활건강인가? 거기서 이거 선물로 보내줬거든요. 되게 좋아. 잘 쓰고 있어. 아주 좋아. 만족해. 아, 저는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현타가 오직 오기 때문에 지금 9시 반 정도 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10시까지 편집을 하고 12시까지 공부를 할 겁니다. 그게 나의 플랜이야. 스킨케어 끝. 편집하러 갈 거예요.